안녕하세요. 꿈을 현실로 담아가는 송산의 대표 부동산, 신뢰의 부동산그룹 토랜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송산그린시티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 송산그린시티 전망대를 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실로 오랜만에 전망대를 다시 열었기에 다녀왔는데요. 지금은 육지화된 우음도 백 미터 언덕 위에 약 사십 미터 높이의 전망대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내부 출입이 통제되어 있었고요. 오 층 옥상 야외 전망대만을 개방해 놓고 있었습니다. 송산그린시티는 말 그대로 신도시 계획지입니다. 전망대의 디자인 컨셉은 시화호의 물이 하늘로 솟아오르는 형상을 랜드마크화했다고 하며, 전망대에 오르면 신도시의 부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시원하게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보시는 고속도로 우측으로 예정되어 있는 송산 그린시티와 시화 멀티테크노밸리를 연결하는 폭 이십사 미터의 사 차로 신설 교량 주탑에 대관람차가 설치 운영될 예정입니다. 해상 교량 및 접속도로 십이 점 구 킬로미터의 건설 사업이 완료되어 연결도로가 개통되면 송산 그린시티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망대 북쪽으로 시화호를 가로지르고 있는 시흥평택 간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가 보이고 있고요. 저 앞쪽 건너편 좌측이 시흥, 그리고 우측이 안산입니다. 저 멀리 시화호가 만들어지면서 육지가 된 작은 섬인 형도도 보입니다. 지금 거리에는 약 일억 년 전 공룡의 주요 서식지였던 것으로 추정되는 공룡알 화석지가 있는데 전국 학생들이 체험 학습장으로 많이 찾고 있으며 갈대숲이 우거진 광활한 이곳에 가슴 뻥 뚫리는 온 가족 나들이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전망대에 올라 사방을 둘러보면 시원한 조망이 압권입니다. 상상만 해도 멋진 바다를 낀 수변도시인 송산 그린시티에 역동하며 변화되어가는 모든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넓은 땅에 들어설 신세계는, 신도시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직접 한번 나들이 오셔서 확인해 보십시오. 네, 정직한 파트너인 저희 토랜드는 송산 그린시티에 관한 모든 것은 후회하시지 않도록 성실히 함께하겠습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크나큰 힘이 됩니다. 여기는 송산의 대표 부동산, 신뢰의 부동산그룹 토랜드입니다.